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 육십삼 AMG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시으로 만 오천칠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견인고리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오천칠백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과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